아, 자, 어, 하울링을 최대한 우선 다음에 마이크를 최대한 가깝게 하고 방송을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발음도 또박또박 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피씨가입니다. 아, 자, 오늘은 아, 여전히 또 CCTV 영상으로 네, 계속 보겠습니다. 한번 보시면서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자, 기존 사용하시던 분의 컴퓨터는 LG 일체형 컴퓨터고요. 음, 속도가 조금 많이 느리신 에, 그런 상태의 에, 일체형, LG 일체형 컴퓨터입니다. 네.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네, 아답터가 같이 이렇게 연결되는 타입의, 카메라가 왜 또 성능을 또 잃었네요. 카메라가 없어졌어요. 뭐 없애고 합시다. 카메라 없다고 뭐 문제 되겠습니까? 자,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위와 같이, 어, 위와 같이 <laughs> 어디 영상 보시면은 이제 제가 들어옵니다. 지금 왜 없을까요? 아마 어, 피자를 먹으러 가서 없지 싶은데요. 먹고 왔나요? 안 왔나? 아직도 먹고 있나요? 죄송합니다. 영상을 그쪽으로 맞춰놓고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 자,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음, 메모리를 사 기가짜리인데 어, 팔 기가짜리로 업그레이드를 할 거고요. 어, 에스에스 이제 하드디스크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에스에스디를 장착을 할 겁니다. 계속 십 초씩. <laughs> 뭐하는, 그냥 마우스를 클릭합시다. 십 초씩 가가지고 될 게 아닌 것 같아요. 한참을 가는데. 그래, 십 초씩 갈 게 아니었네요. 한참을 갔습니다. 한참을 가서 이제 왔어요. 그래도 좀 한 번씩 넘기면서 하겠습니다. 자, 여기 왔고요. 자, 보시다시피 네, 이제 설정 값을 손대기 위해서 어, 잠깐 마우스를 클릭했고요. 자, 보시면은 화면에 자, 안에 뒤쪽에 이제 그 저 뭐냐 커버를 제거하려고 이제 이를 뜯었는데 <laughs> 저거 갖고 할 게 아니고 밑에 나사가 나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를 풀어야 됩니다. 나사를 풀고 밑으로 당기면은, 예, 저 커버가 저렇게 벗겨집니다. 아, 근데 이제 벗겨지는 거를 제가, 예, <laughs> 모르고 그냥 빼려고 했었어요. 네. 자, 어쨌든 뒤쪽을 보시면 왼쪽에 이제 쇠 회색으로 되어 있는 쇠 부분 있는 부분이 메모리가 있는 부분이고, 저 부분이요. 메모리가 있는 부분이고, 어, 오른쪽에 저 있는 부분이 저 하드디스크가 들어있는 부분이에요. 일단 이제 메모리부터 교체를 하려고 풀고 있습니다. 나사가 두 개가 있고요. 뭐 나사를 풀어서 이렇게 교체를 하려고 하는데 안에 들어있는 메모리가 사 기가짜리. 지금 막 여기 화면에 제가 이제 보여드릴 텐데 이제 확인한다고 지금 이제 저 스티커를 떼고 있어요. 그래서 어, 확인해 보니까 저전력 메모리 사 기가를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전력 메모리 팔 기가짜리를 이렇게 가지고는, 예, 사 기가짜리가 확인이 되나요? 네. 아, 잘 안 보이네요. 팔 기가짜리는 아마 바로 확인이, 어, 사 기가, 예, 잠깐 보였어요. 잠깐 보였고, 자, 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네, 팔 기가 이알엑스 팔 피씨 쓰리 엘 일이팔공공 에스라고 나와 있는데 피씨 쓰리 엘이 저전력입니다. 예, 저전력 메모리를 확인하시고 업그레이드 하실 때 뭐 이런 식으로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장착을 하고, 자, 하드디스크를 이제 뺍니다. 저 지금 손가락으로 저 누르는, 검지로 누르는 저 부분이 이제 한 번도 뺀 적이 없는 상태에서 지금 날씨가 좀 춥고 하니까 저거 누르고 빼다가 <laughs> 조각이 부러졌어요. 그래서 그걸 빼고 있습니다 지금. 조각이 있어야 저걸 딱 꽂았을 때 딱 걸쇠가 딱 걸리거든요. 근데 걸쇠 그 부분이 부러진 거예요 저게. 고민하죠. 이거 어떻게 할까. 에이 모르겠다 하고 이렇게 버립니다. <laughs> 자, 그거 그거고 지금 이제 하드를, 네, 네, 떼내려고 이제 커버를 이렇게 벗겨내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뗐고, 자, 이제 앞에, 예, 중고 에스에스디 칠오공 이거 백이십 기가짜리입니다. 요, 이, 뭐 이백사십 기가나 뭐 이백육이나 이런, 이런 쪽을 달라고도 생각해봤는데 이게 성능이 높은 일체형 컴퓨터가 아니다 보니까 그냥 백이십 기가면 충분할 것 같아서, 예, 백이십 기가로 그냥 장착하려고 지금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끼우고요.
잘 붙였습니다. 반대쪽 밑에 쪽에도 또 고정할 것도 테이프 붙이고요. 자, 그리고 잘 끼워서 장착합니다. 아유, 저 걸쇠 부분만 있으면 걸쇠만 탁 걸리면 탁 끝, 깔끔한데. 그래서 저 하드디스크와 메모리는 적출해내고, 예, 빼내고 커버를, 예, 아까도 나사 하나만 풀면 되는 거였는데 <laughs> 그러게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어, 업그레이드를 끝냈습니다. 어, 백이십 기가 에스에스디에는 운영체제가 이미 윈도우 텐을 갖다가 세팅을 해놓은 상태여서 어, 엘지 일체형 컴퓨터가 저 윈도우 텐 저 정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바로 연결하면 바로 정품으로 인정할 거고요. 어, 그렇게 해서 세팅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윈도우 설치하려고 이렇게 제가 세팅을 꽂았는데 바로 에스에스디로 바로 부팅이 되는 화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자, 뭘 확인했느냐? 예, 씨피유가 일 점 육이에요. 일 점 육 쿼드코어 방식으로 되어 있고, 어, 최고 속도가 이 점 오육 기가헤르츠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거 성능을 이 점 오육 기가헤르츠까지 올라가게끔 설정을 조금, 예, 바꿨고요. 예, 그렇게 해서 이 점 오육 기가로 전체적으로 돌아가게끔 세팅을 맞춰서, 어, 설정을 마무리한, 예, 그런 상태로 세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 예, 뭐 자세히 보이면은 자세히 보여드리겠는데, 예, 그렇게 해서 세팅을 했어요. 뭐 그 부분은 참조하시고, 예, 업그레이드 하실 때 이런 방식으로 업그레이드 한다는 거를, 예, 알고 접근하시면 더 좋겠죠. 네. 씨피유를 업그레이드 하려고 해도 뒷판 보시다시피 저거 외에는 업그레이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아예 뭐 교체하거나 갈, 갈거나 뭐 전, 전체적으로 그냥 다 메인보드나 이런 걸 다 갈아야 돼서 그건 이제 제품 성능상 뭐 규격상, 예, 바꾸기가 힘들죠. 예. 그래서 여기까지가 보통 이제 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의 전부입니다. 하드디스크 에스에스디로만 바뀌어도 속도가 확실히 틀려지니까 쓰시는 분이, 예, 체감을 하실 수가 있죠. 네. 자, 카메라가 이제 갑자기 안 나와서 지금 또 영상이 안 나가고 있는데 왜 이러나 몰라요. 카메라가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저거 에이에스 보내야 될 것 같아. 자, 화면 나왔죠. 자, 어, 또 떠갔어요.
뭐 어쨌든 여기서 인사를 이렇게 드려야 되는데 카메라가 이거 죽어가지고 자꾸 이 상태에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이거 죽을 수도 있어요. 왜 이러는 걸로 카메라 하나 마음에 안 들어 죽겠네 진짜. 이런 식으로 되면 마음에 안 들죠. 네. 자, 뭐 어쨌든 그건 그거고. 자, 이렇게 해서 어, 마무리 지었고요. 이렇게 업그레이드 상태로 사용할 수 있게끔 세팅을 했으니 조금 더 나은 속도로 쓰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체형 컴퓨터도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니까 뭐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